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육지에 올라와 보니, 올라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대. 여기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십 절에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에 이미 생선이 놓였는데 또 새로 잡은 생선을 따로 가져오라 하신 의미가 있, 따로 의미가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거, 이것도 좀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에 이제 예수님 제자들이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배 오른편으로 그물 던지라 해서 이제 그물 던지니까 일백오십삼 마리 물고기가 그물 안에 일백오십삼 마리, 백오십삼 마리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자들이 이 물고기를 끌어서 이제 육지, 육지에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제 육지로 이제 물고기를 끌고 와 보니까 벌써 여기 숯불에 생선이 놓였고, 그림은 못 그리니까 대충 생선이 놓였고 생선이 굽혀 있는 겁니다. 구운 생선이 있고 떡이 있더라. 이미 구운 생선이 있다 그 말입니다. 구운 생선이 있는데 지금 잡은 것을 가져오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 가져온 생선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숯불에 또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구운 생선을 주님께서 구운 생선을 미리 보여주셨는데 여기에 떡은 뭘 가리키는 겁니까? 떡은 예수님. 여기에 생선은 성도를 가리키는데 그물 던져서 물고기를 잡아볼 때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복음이라는 그물에 걸려서 나온 사람들이 누굽니까? 성도잖아요. 그리고 일백오십삼 마리 물고기는 하나님의 샘 안에 들어온 물고기고 그물에 찢어지지 않았다. 그 말은 주님의 생명을 얻은 사람은 절대 잃어지는 사람 없습니다. 빠져나갈 수가 없게 돼 있거든요.
그물이 안 찢어지니까. 몽땅 결국은 육지에서 끄집어냈는데 바다는 세상의 그림자고 바다에서 육지에 끄집어내는 것처럼 바다에서 육지로 끌어올리니까 분리시키는 거니까 주님의 생명을 얻은 사람을 이제 구별시켜서 구별시켜서 어떻게 하기 원하냐면은 이미 생선역에 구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구운 생선입니다. 요 생선 구워지려면 죽어야 되고 올라가서 구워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걸 미리 보여주신 것이 뭐냐 하면은 구약시대 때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이미 노아도 방주 짓느라고 고생한 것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굽혀진 고기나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잖아요. 구약시대 때 많은 선지자들이 이제 그리스도를 증거하느라고 죽임 당했는데 앞서간 믿음의 선진 중에 구운 생선처럼 고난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이제 잡은 물고기도 가져오라. 그게 뭐냐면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요 숯불 위에 올라와 있는 생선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위해서 희생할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숯불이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그래서 같이 먹고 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같이 먹고 마시라. 그래서 주님과 진정한 교제는 주님은 한 덩이 떡, 떡이시고 우리는 생선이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희생하셔 생명의 떡이 되셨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를 희생할 때 그 속에서 진정한 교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셨고 피를 쏟으셨고 우리는 주님을 위해 십자가 지고 살아갈 때 그 속에서 진정한 교제가 있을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데 먹으라고 해요. 먹으라고. 먹고 마시는 게 교제거든요. 진정한 교제는 희생과 수고 속에 있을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겁니다.